너무 부끄러워요. <laughs> 익숙하지가 않아서 너무 부끄러워요.
아, 정말?
두 번째요. 그래도 할 때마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아니요.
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굉장히 내성적이에요.
아,
너무 어려워요. 예. 아, <laughs> 갈아입을까요?
네?
<laughs> 잘못했어요.
네.
네. 이런데 재주가 없어서. 아까 들어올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평상시에 굉장히 화장도 안 하고 편하게 다니는 걸 좋아해서, 그리고 이렇게 꾸미는데 재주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 어,
세안 꼼꼼하게 열심히 하고 유브이 차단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네.
그런가요? <laughs> 피부 너무 어려웠어요. 부끄러워요. <laughs> 백 번을 해도 부끄러울 것 같아요. 화이팅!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너무 부끄러웠어요. 가질지에 있을 유로 다 가지라는 뜻 아닐까요? <laughs> 남들보다는 조금 짧은 시간인 것 같기는 해요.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아무래도 첫 해이기도 하고 투어가 시작하기 전인데 주목을 많이 받으니까 부담이 되는 부분도 좀 있고 더 잘해야겠다는 욕심이 생기는 것도 있는 것 같고, 투어 시작하기 전에 주목받는 게 좀 많이 걱정인 것 같아요. 선수이다 보니까 실력으로 많이 주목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감사하지만 그래도 그게 걱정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부담이 되기도 하고 이겨내야. 우선 외모보다는 실력으로 인정받고 꾸준한 선수라고 그런 이미지였으면 좋겠어요. 꾸준한 선수. 부상 없이 투어를 마무리하고 시드 유지를 했으면 좋겠어요. 욕심을 내자면 신인왕 <laughs> 열심히 해야죠. 안녕하세요. 정지유 프로입니다. 신인으로 올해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텐데요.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